좋아요.
좀 편안해졌다. 좋은데요?
오늘, 오늘 저희 드림팀과 함께 왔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기대를 약간 하고 있는 마음. 도대체 우리 한 삼 년 반 됐잖아요.
네.
쌤한테 제가 처음 갔을 때 막 나중에 인강 데뷔 프로필 찍을 때 꼭 출장 한번 같이 가달라 이랬었는데 그게 이루어진 날, 진짜 꿈 같은 날.
음.
제가 맨날 꿈처럼 살자, 꿈처럼 살자 이랬는데.
어.
나오면.
어.
응, 응.
갈아입어도 될 것 같아.
네네네, 진짜 진짜.
첫 번째 작 촬영 끝났는데 어떠세요? 괜찮으셨나요?
얼굴에 힘을 풀라고 하는데 계속 힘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 힘 푸는 게 되게 어렵구나. 그 약간 이렇게 아, 연습해. 사이코 같은데.
한번 해보시겠어요? 앞니 플러팅?
화난 토끼다.
아니, 모니터 보니까 엄청 고르더라고.
음.
엄청.
치아가.
건치.
건치.
음.
그러면 혹시 이병헌 씨 건치 댄스 가능하세요?
네?
아, 시선, 시선 처리만 잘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
몸 관리 따로 하시나요?
한때 좀 했었는데 그 아모띠라고 알지 않습니까? 재용아 보고 있지? 보고 싶다 재용아. 저 재용이한테 피티를 삼 년 받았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몸을 많이 키웠었는데 지금 인강 준비하면서 다 뺐습니다. 그냥 다시. 지금은 하나도 없습니다.
오, 어, 화사한 옷 입으셨네요.
안녕하세요. 마지막 마지막 한 시간 뒤면 한 시간 걸리겠죠? 마라탕 마라탕 뭐 뭐 뭐 짬뽕.
어, 얼굴 풀렸다.
와.
아, 예쁘다.
오, 어, 너무 예쁜데요?
어, 좋다, 지금. 이 상태에서 카메라.
카메라 점프하세요. 오, 귀여워.
위에 한번 볼까, 위에?
나 그거 문제.
좋다, 이런 거.
오, 이거 예쁘다.
어, 예뻐요.
오, 지금 너무 예쁘다.
어, 그런 거 보여.
어, 귀여워.
어, 모델이셔.
잘한다.
어, 잘해, 잘해.
나랑 아예, 아예.
어머, 이거 너무 귀여워.
이마에 그냥 진짜.
마라샹궈, 마라탕, 몰라 몰라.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끝.